오, 예. 야, 이거 좋다. <laughs> 어? 돌아가나? 아, 근데 괜히 또 만졌다가 아작날까봐. 아, 된다. 돌아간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여기는 보정 에비뉴 현장입니다. 이제 도배도 마무리가 됐고 필름도 마무리가 됐고 드디어 가구가, 여러분 이케아에서 가구를 했습니다. 네, 이케아. 이케아 가구가 어떻게 들어왔을지 너무 궁금하시죠? 예, 제가 먼저 봤는데 감성이 좀 달라요. 확실히 느낌이 있어요. <laughs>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관부터 쭉 그냥 둘러보시면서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바꾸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현관을 들어와서 이제 탄성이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는 이케아는 아닌 듯, 네. <laughs> 이케아는 아닌 듯으로 보이고요. 이거 속동 이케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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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이케아가 지금 보면 요런 특정 하드웨어들, 그죠? 고정하는 거. 여기 하드웨어. 아, 왜냐면 제가 이케아 아닌 듯 했던 게 여기 저희 가구팀도 함께 들어오시거든요. 예. <laughs> 콜라보의 콜라보예요. 그리고 이제 요런 홈들, 이런 거. 그래서 내가 원하는 높이에 요런 거 되게 좋네요. 홈이 다 파져서 온다라는 거. 그래서 완벽히 내가, 아, 요거, 예, 요거 낯익은 다보다. <laughs> 요거 낯익은 다보. 예. 이런 게 있고. 예. 완벽한 어떤 높이 커스터마이징이 된다라는 게 장점이죠. 예. 그리고 얘도 18T, 예, 잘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좋네요. 근데 요런 우라판 요런 거라든지 한번 만져볼까? 아, 이게 약간 요런 건 좀 아쉽네. <laughs> 이런 건 좀 아쉬운데 뭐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약간 이렇게 좀 피스를 조일 때 조금 이런 게 좀 지저분한 게 조금 있는데 그런 건 뭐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 뭐 이런 거 이런 거 띄우면 되니까. 예, 이렇게 해서. 그리고 원래 이거 조이는 게 보통은 아래쪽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요런 게 아래쪽인데 근데 위쪽으로 해놨네. 그래서 요런 것도 마찬가지죠. 요게 이제 요거 보이잖아요. 근데 원래 이걸 뒤집으면은 여기에서는 아무것도 없어요. 한번 볼까요? 아무것도 없죠. 예, 그래서 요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요거는 뭐 사용하는데 지장 없으니까, 예, 조립 편의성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해놓으신 것 같고, 손잡이는 요 이케아 손잡이일걸요 아마. 예. 오, 좋은데? 깔끔바디. 어우, 넓고 좋아요. 예, 수납장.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여기도 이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는 지금 저희 팀 아니고 이것도 이케아인 거죠?
그런 것 같은데요.
네, 그죠? 네.
근데 얘는 지금 톤이 이거는 우리 저기 같은데요?
속통, 이거 저기 같은데? 이거는, 네, 맞네.
일반 우리 그, 예. 거기 같은데 얘네들 이런 거는 저기 뭐야?
네, 하드웨어가 달라요, 지금. 뭐 여러 뭐, 아, 이거 섞였어, 지금. <laughs> 그래서 이거 제가 나중에 정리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하여튼 느낌을 보시라 이거죠. 네, 느낌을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오, 여기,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다 옷걸이도, 그죠? 지금 걸 수 있고. 예. 여기는 간접 들어가겠네, 여기. 간접. 예. 여기. 좀 선 빼놨죠? 예, 이렇게 간접 들어가고요. 여기는 살짝 걸터 앉아가지고, 예, 사용할 수도 있고, 수납, 뭐 이런 식으로, 수납 커. 예, 공간 크고요. 여기는 그때, 예, 저기 하신다고 그랬어요. 그 청소기 넣을 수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길게 이렇게 빼놓고, 예, 저기다 코너 콘센트 자리에 딱 봐도 지금, 그죠? 여기 들어가고, 여기는 찾네. 아, 저 이거 알죠? 이거 저희 사무실에도 있는데 이거 좋아요. 예, 이렇게. 예, 약간 또, 예, 이케아의 감성이. 자, 그리고 방 전체적으로, 오, 깔끔바리. 예. 여기도 좋습니다. 여기는 몰딩 들어갔어요. 예. 몰딩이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깔끔하죠? 예. 그리고 여기도 물 안 찼네. 오케이, 좋았어. 물 안 차고 좋고, 그리고 이쪽 방도, 요 전 영상에서 여기 물이 찰랑찰랑 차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비가 너무 많이 오길래 또 겸사해서 온 거거든요. 물 잘 빠져 있네. 예. 그래서 이렇게 비가 올 때는, 그러니까 이게 여름 날씨 몰라요. 그래서 열어두면 안 된다라는 게 제가 항상, 예. 열어둬도 이만큼만, <laughs> 손가락 들어갈 만큼만, 이만큼만 이렇게 해야 되고. 좋아요. 깔끔하게 잘 났습니다. 예. 잘 나고요. 고객님, 아, 안녕하세요. 고객님, 지금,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요?
네.
디아망.
디아망 크림이에요?
샌드 아이보리였나?
샌드 아이보리예요?
리얼 회벽 샌드.
리얼 회벽 샌드 아이보리. 아니, 계속 뭔가 나오는 것 같아.
괜찮아요?
이게 괜찮은데요? 리얼 샌드 회벽 아이보리예요? <laughs> 이게 리얼 샌드 회벽 아이보리래요. 이게 회벽 화이트랑은 다르네요. 회벽 화이트는 좀 화이트한 느낌이 들고 얘는 웜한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 느낌 괜찮은데 얘도? 오. 이게 요걸 좀 뭉갠 느낌 있잖아요. 예. 뭉갠 느낌이 조금 더 강력하게 보이네, 확실히. 회벽 화이트의 그 공간, 어떤 공간 이렇게 쭉 끌어당기는 거는 유지하면서도 저희가 좀 다르네요. 예, 요 패턴 좀 다르네요. 패턴이 조금 더 잘 보여요. 회벽 화이트보다는. 요거는 취향껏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눌러서 뭉갠 듯한 느낌은 더 세다, 얘가. 예, 자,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케아. 일단은 가볍게만 리뷰할게요. 느낌만 보세요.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예. 지금 고객님, 여기 도장 느낌 나던데요? 도어가 도장 느낌이 나던데?
네, 도장이에요.
도장이죠? <laughs> 그렇지? 도장이니까 도장 느낌이 난 거겠지? <laughs> 그래서 이케아 특유의 이 저기 <laughs> 모든 공간을 활용한 요거 이런 거. 예, 좋습니다. 아, 근데 이거 다보 안 넣어줬다. 이거 다보 하나 빠졌다. 요거 하나 빠졌죠 지금? 어? 다 빠뜨렸네? 일부 빠뜨린 거 아니고 원래 이건가? 예, 요건 다보 더, 예, 하나 집어 넣으면 되겠네요. 이런 거는. 예. 그리고 이제 요런 게 좀 더 요런 게 좀 감성적으로 손잡이도 요게 이케아 손잡이일 텐데, 감성이 요건 아직 하드웨어가 뭔가 안 들어온 듯. 오, 예. 야, 이거 좋다. <laughs> 어? 돌아가나? 아, 근데 괜히 또 만졌다가 아작날까봐. 아, 된다. 돌아간다. 오, 이런 느낌, 여러분. <laughs> 네. 오, 너무 좋은데? 근데 저 뒷판은 커스터마이징 때문에 저걸 재활용하신 것 같은데 굳이 저 타공판이 필요 없는데. 예. 여기도 이렇게 느낌. 오, 너무 좋은데요? 예. 와, 이거 좋다. 그리고 여기도 얼마 전에 제가 이제 한샘에서 여기 코너를 마감하는, 예, 거기는 양개형 느낌이었고, 오, 여기는 이렇게 하나. 오, 좋은데?
오, 좋은데? 나름 괜찮은 듯. 예, 사용성 이것도 괜찮은 듯. 대신에 이거 하드웨어가 엄청 크게 들어가는 건 조금 그런 것 같고, 한 요 정도면 딱 좋을 듯. 예, 진짜 야무지게 코너 쓰네. 예. 야, 여기가 지금 한 뼘 20cm 정도 조금, 예, 되는데 이렇게 한 뼘 한 뼘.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상판은요, 고객님 나가셨나 보다. 예. 고객님 상판은 어디서 하신 거예요?
상판 거기서 같이 했는데 캔디 화이트.
같이? 예. 캔디 화이트? LX 하우시스. 그러면은 그 업체에서 같이 해주신 거예요? 연계해가지고. 그러면은 그 라움은 지금 아예 안 들어온 거죠, 아직?
라움은 저기 화단이랑.
화단, 거기만 지금 해주실 건 거죠. 그러면 여기에는 온전히 우리 그 이케아 커스텀 그 회사 작품인 거죠. 괜찮은데요? <laughs> 네, 아니 오늘 라움 들어오시는데 팀장님이 보시더니 괜찮하다 그러시더라고요. 이런 손잡이의 그 약간 니켈류 감성이 좋네. 확실히 감성은 달라요. 어떤 감성이 좀 다르냐면은 일단 이게 분위기가 다르네. 분위기가 다르고 색감이 다르고 surrounding이 좀 도톰하긴 하지만 전통적인 어떤 느낌이 있긴 하지만 또 요즘엔 또 그게 또 나쁘지 않아 보이고. 예. 근데 더 커스터마이징 하고 싶으면은 이케아로는 못 가죠. 예. 근데 이런 것도 난 괜찮고 충분하다 하시면은 예. 감성 좋아요. 그리고 하드웨어는 뭐 블룸으로 다 하셨네요.
블럼, 원래 이케아가 블럼이에요.
아, 원래 이케아가 블럼이에요? 거봐, 요즘에는 얘가 저희 업자들은 쓰던 것만 쓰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보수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쓰던 것만 써야 또 사고가 안 나니까. 그래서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게 스타일 바꾸는 거, 안 해본 거 시도하는 거, 이거 엄청난 도전이고 엄청난 노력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모셨으니까 여기까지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여기서 좀 마무리 좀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전체적으로 이쁘네요. 네. <laughs> 잘 나왔고 뭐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셨어요. 워낙 평가가 좋은 회사를 좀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떻게 나올까 했는데 뭐 디테일이라든지 이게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케아의 감성이 확실히 묻어 나와가지고 뭐랄까 뭐 이게 전체적인 어떤 그 면 처리라든지 뭐 구성에 있어서는 그 모던함을 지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뭐 손잡이라든지 확실히 이제 도장의 어떤 이런 살짝 엣지면, 부드러운 엣지면, 예, 그리고 하드웨어의 약간 특이함, 네, 우리가 보지 못했던 하드웨어들도 좀 눈에 띄고 아까 전에 이제 코너 보셨죠? 이렇게 선반 돌아가는 거. 그런 것 때문에 그런지 역시 그 스칸디나비아 감성의 정제되어 있는 듯한 깔끔한 디자인, 예. 그래서 이런 것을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예, 설치 잘 하신 것 같고 나중에 제가 고객님께 금액 좀 한번 여쭤보고 그래야 되겠네. 예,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 그래서 좀 더 풀 세팅 되면 그때 계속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